자, 이제 할머니 집으로 갑니다. 오늘 엄마가 운전해서 갈 거예요. 다이 안 더워? 이거 위에 옷 벗어야지. 응. 이거 벗어. 여기 붙잡아. 여기 붙잡아. 옳지. 옳지. 손.
자,
자, 안전벨트 매야 돼. 안전벨트 매고. 안전벨트를 매야 돼요. 자, 자, 자. 두 개 합해서. 두 개. 아니, 예쁘게. 다시. 나만 손 놔보세요. 아빠 도와줄게요. 요렇게 붙잡고 있어요. 가만히 붙잡고 있어요. 오케이. 자, 여기다 넣으세요. 오케이. 됐어요.
이제 빠빠베.
어? 답답해?
빠빠베. 오빠.
자, 할머니 집에 가자.
한번 해봐요.
오늘 처음으로 고속도로로 갈 거예요. 네.
한번 진다?
진짜.
응? 진짜 먹어도? 응? 할머니 집에 가서 진짜 먹었다. 뭐라도 뭐라도
예, 조심스럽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저기 파란불 들어왔어요.
에.
자, 예, 급한 거 없어요. 예, 그냥 저쪽 건너가세요.
이 어떻게 가요? 이렇게?
아니요, 좌회전. 깜빡이 켜요. 가세요. 좌회전.
가래요, 지금?
가요. 파란불이에요. 자, 고속도로로 들어갈 거예요. 스톱, 스톱, 스톱. 오케이. 가세요. <laughs> 저 차가 잘못했어요. 고속도로로 가세요. 이쪽 고속도로. 예, 저 차가 잘못했어요. 잘못해도 조심해야 돼. 항상 방어운전.
아빠가 이쪽 가세요.
조심해서 가세요. 중앙으로 가세요. 지금 중앙 아닌데.
이쪽 가세요.
오케이. 자, 중앙 아니에요.
네.
예. 오른쪽 발이 길을 중앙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오케이. 톨게이트 지나서 한번 가봐요. 이거 이 차는 하이패스 돼 있어요.
응,
그냥 지나가면 자동으로 체크돼요.
응,
자, 여기 파란 선 따라서.
응,
자, 센터로 잘 지나가야 돼요. 저긴 좁아요.
응.
자, 처음으로 하이패스 고속도로 진입합니다.
네.
<laughs> 예준이네. 그랬어. 오케이.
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
센터로 잘 가네. 자, 제천 쪽으로 갈 거예요.
안전운전하십시오.
우측 깜빡이 켜세요. 자, 우측에 차가 오고 있어요.
이웨이가?
자, 우측. 오케이, 우측.
오죠?
자, 들어가세요. 오케이. 자, 이제 깜빡이 꺼도 돼요. 오케이. 자, 여기서 좌측으로 들어갈 거예요. 그죠? 네, 좌측 깜빡이 켜세요. 자, 좌측에 차가 오는지 한번 뒤에 이렇게 백미러로 보시고, 차가 와요?
와요.
와요? 와요? 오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예, 안 오고 있는데 오고 있다. 자, 멀리 올 때는 상관하지 마요. 지금 들어가야 돼요.
어, 어, 어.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안 들어오고 있어요. 오케이. 자, 됐어. 자, 여기 100km로 가는 거예요. 오케이. 그런데 100km가 너무 빨라요. 80km 정도만 가주세요. 예, 자, 이렇게 해서 태백으로 갑시다. 안전운전해요. 오케이. 네. 드디어 고속도로를 나와서 국도를 향해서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뒤에서는 아들내미는 신나게 노래를 부르고 딸내미는 뒤에서 아이패드로 유튜브를 열심히 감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마누라는 옆에서 지금 긴장을 어깨에 힘을 빡 주고 손에 힘을 빡 쥐고 지금 일을 그래서 힘주지 않고 잘 운전하고 있어요. 자, 터널이 들어가면 조금 긴장을 하는 것 같아요. 너무 어두워서 그런가요? 예, 그래도 중앙을 잘 유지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태국 운전면허증을 따가지고 거의 5년 가까이 장롱면허로 있다가 한국 운전면허증으로 바꾼 이후 오늘 세 번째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만족스러워요. 장롱 운전면허증 했다고는 전혀 믿기지 않을 만큼 아주 스무스하게 잘 운전하고 있습니다. 예. 태백까지는 약 1시간 정도 걸리겠네요. 이 속도로 가면. 예, 멋있습니다. 예, 주변의 경치를 좀 볼까요? 예, 공기는 그리 맑지 않습니다. 햇살은 잘 비치고 있는데 공기가 그렇게 깨끗하진 않아요. 하지만 태백으로 오면서 점점점 날씨가 아니 공기가 좋아지고 있음을 피부로 느낄 수 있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이거 이거
<coughs> 네, 우리 아들입니다. 아직 2살 안 됐어요. 3월 14일이 되어야 두 돌이 됩니다. 네, 태어난 지 아직 2년이 되지 않았는데 누나가 있어서 그런지 말을 제법 하고 있어요. 예, 어린이집에서 무슨 노래를 배웠는지 신나게 잘 놀고 있습니다. 예, 전혀 긴장한 모습이 아니에요. 예. 자, 이대로 쭉 갑시다.